케이비엘 이십오 주년 특집 오십 명 전문가가 뽑은 역대 최고의 선수 케이비엘 레전드 서장훈 선수와 함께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 참 오랜만에 우리 JUMPBALL 독자님들, 농구팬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서장훈입니다. 네.
먼저 준비한 영상이 있어서 그거 보면서 같이 진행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안녕하세요. 창원 엘지 세이커스 가드 양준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창원 엘지 세이커스 가드 유기상입니다.
키가 잘 안 커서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고 서장훈 선배님께 질문을 했던 것 같은데, 일단 그때보다 키는 조금 더 큰 것 같은데 이제 그때 하셨던 말이 이제 키는 다 컸으니까 밥을 엄청 많이 먹어라, 때려 먹어라 했던 기억이 나는데, 좀 프로 와서 경험을 해보니까 그때 해주셨던 말들이 어, 너무 뼈 있는 말이었고 지금 또 엄청 많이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그 대학 생활을 어떻게 즐기는지에 대한 질문을 했는데요. 뭐 일단 저희가 딱 진학하고 나서 바로 코로나가 시작돼가지고 뭐 부득이하게 즐기진 <laughs> 못했고, 뭐 삼, 사학년 때도 좀 이제 취업을 앞두고 있어서 조금 열심히 했던 게 그래도 이렇게 프로 와서 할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하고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울산현대모비스 가드를 맡고 있는 박무빈이라고 합니다. 어, 네, 뭐 일단 그때 당시에 고등학교 삼 학년이었는데 이제 대학교를 앞두고 있었는데 그때부터 좀 뭔가 좀 다르게 생각했던 부분도 있고 좀 다르게 접근했던 부분도 있는데 사실 그때 느끼고 생각했던 것보다 지금 실제로 프로 와서 이렇게 또 그때 말씀해 주신 것들을 다시 좀 복기를 해보니까 진짜 이제 와서야 좀 실감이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때 당시에 이제 진로를 고민하고 이제 고민이 많을 때였는데 너무 무겁지 않게 얘기도 해주시고 많은 조언을 해주셔가지고 방송에 나가지 않은 부분들에서도 많은 도움이 됐고 생각보다 되게 따뜻하셔가지고 많이 감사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창수형 아들.
네, 맞습니다.
그래도 우리 그때 왔던 다섯 친구가 다 프로 선수가 돼가지고 참 뭐라 그럴까 아주 또 뿌듯하고 어, 대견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요즘도 녹화 끝나고 밤에 이제 가끔 봐요. 가끔 보고 아직도 뭐 보는데 우리 이 다섯 친구들 뛰는 것도 다 이제 보고 있고 한데 뭐 다들 그 팀에서 아주 훌륭한 역할들을 하고 있어서 굉장히 뿌듯하고 또 세월이 벌써 그렇게 또 지났구나 하는 생각이 들고 어, 하여튼 기쁘네요.
음. 아. 음. 음.
이렇게 또 보니까.
음. 그 당시에는 고등학생 친구들이었는데 이제는 또 프로 후배가 됐잖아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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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년이 지난 후에 이제 이 선수들이 농구 선배에게 또 고민 상담을 하고 싶다고 그 당시에는 이제 선녀보살로서 대답해 주셨지만 오늘은 뭐 농구 선배.
네. 음, 음. 맞아요. 음.
노...
아직도 그러고 보니까 내가 보살하고 있네. <laughs> 음, 그래요.
오늘은 좀 농구 선배, 농구 선수 서장훈으로서 또 고민 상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경기가 잘 안 됐을 때, 뭐 경기 팀이 좀 졌을 때나 또 경기가 원하는 대로 잘 되지 않았을 때 이제 선배님께서는 좀 어떤 생각을 했고 다음 경기를 어떤 마음가짐으로 좀 준비를 했는지 그런 부분이 좀 현실적으로 좀 궁금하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네.
프로에서 이제 경기 수가 많은데 몸 관리는 또 어떻게 하셨고 또 이 긴 시즌 속에서 항상 기복 없이 플레이를 하셨는데 또 그런 비결들이 궁금해서 여쭤볼 것 같습니다.
뭐, 첫 번째 우리 양준석 선수가 물어봤던 경기가 안 풀렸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네.
프로가 이제 지금 쉬운 네 게임을 하는데 전부 다 잘하는 사람은 없죠. 틀림없이 기복이 있고 안 된 날도 있고 한데 중요한 건 왜 안 됐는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돼. 시합 끝났으니까 아이 뭐 진 건 잊어버리고, 자 보통 우리 이제 감독님들이 그러는 야 다 잊어버리고 뭐 새로 출발하자. 다 잊어버리면 안 돼.
음.
오늘 안 된 거 돌려보고 도대체 왜, 그 왜 내가 오늘 저렇게 안 됐는가를 보면 이 친구들도 벌써 농구 거의 뭐 십여 년 이상 다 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보인다고요. 아, 저럴 때 내가 뭘 했어서 해야 되는가. 그거에 대해서 아주 지독하게 좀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똑같은 실수를 하지 않아야 좋은 선수 성장하는 거지.
음.
똑같은 짓을 계속하고 있으면 발전을 할 수가 없어요. 다음 게임 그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진 거에서 왜 내가 잘 못했는지를 이겼든 졌든 본인이 잘 안 됐고 잘 된 날도 마찬가지고 끊임없이 우리가 프로 선수잖아요.
음.
돈을 다 받고 하는 거고 팬들한테 좋은 시합을 보여주려면 끊임없이 분석을 하는 수밖에 없어요. 내가 왜 안 좋았던 거를 끊임없이 생각해가지고 다음에는 똑같은 실수를 안 해야 된다. 그러면 조금씩 발전해요.
음.
음. 우리 유기상 선수 같은 맥락인데 이 나이대의 선수들은 정말 여러 가지 욕구들이 많아요.
유기상 선수. 음.
또 주변의 환경이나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유혹들이 많다. 근데 내가 몸 관리를 계속 그 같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하려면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관리를 할 수가 없죠. 틀림없이 인내하고 자제를 해야 돼. 근데 물론 뭐, 뭐 아직 진짜 피가 끓는 청춘들이니까 뭐 여자친구도 만나야 되고 뭐 그 와중에도 최대한 본인이 본인의 경기력을 유지할 수 있는 컨디션은 본인 스스로 관리를 해야 돼.
음.
제가 방송에도 얘기하는 거지만 저의 강박이나 뭐 이런 것들은 다 그것 때문에 생긴 거예요. 어떤 루틴, 같은 루틴을 계속 이어나가는.
음.
그 왜 내가 그럼 그 짓을 했을까? 그렇게라도 비슷한 몸 상태를 유지하려고 한 거. 여러 가지 뭐 유혹도 있고 뭐 하고 싶은 것도 있고 하지만 가장 기본은 끝에 내 선수 생활 말년에 뭔가 뭘 얻겠다, 좋은 결과를 얻어보고자 하는 사람들은 인내해야 돼.
인내하고 끊임없이 자기 스스로 자기만의 루틴을 만들어서 계속 그걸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터득을 해야 되는데, 그거 터득하기도 전에 관두는 사람들이 많고, 근데 그게 어느 정도 한번 몸에 배면 계속 그거를 좀 유지할 수 있는 인내심이 프로 선수들, 특히 운동선수들한테는 가장 중요하다.
음.
음, 이렇게 생각해요.
네, 그럼 이제 박무빈 선수 고민도 들어보겠습니다.
네.
요즘은 너무 많아서 <laughs> 뭔가 한 가지로 정리하기가 쉽지는 않지만 팀 성적과 개인 그런 기록을 모두 잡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어떻게 하면은 그렇게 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좀 여러 방면으로 생각 중인 것 같습니다.
팀 성적과 개인 성적을 같이 유지할 수 있, 있는 뭐 비결 지금 물어봤는데, 일단 기본적으로는 뛰어야죠. <laughs> 내가 게임을 많이 뛰어야지 내 어떤 영향력이 팀 성적에도 반영이 되는데, 이제 내가 게임 많이 뛰려면 어떻게 해야 돼? 기본적으로 같은 팀에 있는 동료들과의 경쟁에서 이겨야 돼.
음.
근데 그냥 있어서 뭐 어떻게 이겨요? 그럼 남들이 안 하는 걸 해야지. 남들이 안 하는 게 뭐냐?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웬만한 선수 다 열심히 연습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선수들보다 그 선수들이 안 하고 있을 때 뭔가 더 분석한다든가, 잘하는 선수들의 영상을 참고를 한다든가, 아니면 뭐 마인드 컨트롤 계속 해가지고 다음 경기를 대비한다든가, 뭐 이런 여러 가지 본인만의 어떤 특별함이 있어야 돼. 시합에 나가서도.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슛이 안 들어간다. 슛이 안 들어간다면 좌절하고 있을 게 아니라 아직 젊은 선수들이니까 뭐 진짜 뭐 코트 안에서 에너지를 넘치게 보여준다던가, 수비를 뭐 진짜 아주 열심히 한다던가, 어떤 그런 에너지를 보여줘야 계속 더 기용을 하고 계속 기용을 해야 내가 팀 성적에 영향을 미치고 하는데, 아직은 지금 팀의 경쟁자들도 많을 거고 시합을 또 많이 못 나가니까 여러 가지 고민도 많을 거고 방법이 없어요. 프로 선수답게 치열하게 고민하고 치열하게 분석하고 남들이 안 하는 거 하고 어떻게 하면 내가 더 감독한테 더 스페셜하게 보일 수 있을까, 나만의 무기를 만들어요. 그냥 가만히 그냥 똑같은 연습, 밤에 뭐 저녁에 슛 던지고 그냥 대충 뭐 그냥 와가지고 그 다 해, 다 해. 그거 다 해가지고 뭐 어떻게 남한테 이겨요. 하나를 쏘더라도 상대가 어 내일 날 막을 사람이라고 가, 생각 머릿속에 하고 걔를 상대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뭐, 뭐 다른 게 있어요. 그거 없이 그냥 남들하고 똑같이 하면 스페셜한 사람이 될 수가 없죠.
네.
어떻게 하면 좀 더 이제 선수로서 많은 발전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또 제가 또 물어볼 수는 없으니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한 번 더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얘기, 특별함이 있는 선수가 돼야죠. 우리 과거의 농구 우리 선배들 또 뭐 예전에 저랑 음. 함께 뛰었던 선수들 중에 뭐 저 선수 뭐 특별한 거 없는 것 같은데 굉장히 오랫동안 선수 생활하는 사람들 많아요. 근데 그거는 그 사람만의 뭔가 특별함이 있거든. 그걸 이제 감독 지도자들한테 어필을 한 거니까. 그러니까 본인만의 특별함을 만들어야 돼. 그냥 단순히 진짜 뭐 내가 뭐 슛이 좀 잘 넣는데 웬만한 사람 다 그렇게 넣잖아.
그거 가지고는 안 되는 거야. 진짜 저 친구가 시합에 들어가면 뭔가 분위기가 바뀐다. 진짜 막 미친 듯이 음. 화이팅을 불어넣는다든가 어떻게 하면 내가 이 팀에 뭔가 스페셜한 존재가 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돼. 난 이것도 잘하고 저것도 잘하고 조금 조금 조금씩 다 한다. 그런 사람이 오래 가기가 쉽지 않아. 뭔가 한 방면에 특출난 사람이 돼야 돼.
오 년 전에 이 선수들이 롤모델을 이야기했었는데 기억나시나요?
네. 음, 음, 음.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요.
음. 자, 오 년 후에 또 이 선수들이 롤모델을 이야기했거든요.
아, 아, 음.
또 그 영상도 함께 보겠습니다.
네.
모두의 장점을 하나씩 빼다 닮고 싶어서 모두가 제 롤모델로 하겠습니다. 그 한 명 한 명의 장점을 다 뺏고 싶습니다.
제 롤모델은 저희 팀의 영준이 형으로 하겠습니다. 서장훈 선배님은 넘볼 수가 없는 존재라 가지고 롤모델이라 하기에는 제가 따라가고 싶은데 너무 넘사벽이라 제 레전드로 우러러보는 분이라 가지고 말씀드리기 좀 그랬습니다.
말은 잘하네.
롤모델이라 하면 이제 한번 정하면은 <laughs> 또 끝까지 가야 되고, 저 또 약간 줏대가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저는 예전에 처음 골랐던 그대로 경민이 형을 뽑겠습니다.
서장훈 선배님입니다. 이 케이비엘에서 정말 대기록들을 쓰고 계신 건 알고 있었는데 막상 이렇게 프로 와보니까 엄청난 기록이라는 게 또 와닿고 또 저도 그 뒤를 따라하기 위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네. 프로의 경기를 뛰어보니까 새삼 정말 너무 대단하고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 저희도 경기를 뛰면 한 골 한 골 넣기도 힘든데 서장훈 선배님께서 매일같이 이렇게 두 자릿수 득점도 하셨고 지금 가장 많은 득점수를 가지고 계신 것 같은데, 네, 저도 마찬가지로 서장훈, <laughs> 서장훈 선배님으로. 네.
얘네 둘만 연대 나왔죠.
네, 맞습니다.
<laughs> 솔직히 롤모델은 굉장히 어린 친구고, 저는 그리고 뭐 누구한테 제 스스로가 뭐 되게 롤모델이 될 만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뭐 이런 거 그냥 뭐 그때도 농담으로 얘기한 거고, 또 합당하게 다들 자기네 이유가 있으니까 꼭 제가 아니어도 아무 상관없어요.
음.
네.
음, 그래도 연세대 후배들이 롤모델로 선정하셨는데
이 친구들은 <laughs> 연대 나왔으니까 <laughs> 이렇게 물어보는데.
선수 서장훈의 롤모델은 있었어요?
엔비에이 선수들을 어린 시절에 동경하고 그러긴 했었는데, 워낙 또 제가 현실적인 성격이고 그래서 뭐, 뭐 누구 롤모델 뭐 이런 거 생각하는 것보다 뭐 하루하루 이겨야 된다는 생각에 더 바빴으니까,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뭐 물론 우리 훌륭한 선배님들 너무 많이 계시지만 뭐 그럴 생각을 할 겨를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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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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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이제 유기상 선수가 마지막으로 한마디 남겼었거든요.
음.
다음에 엘지 경기 보러 오세요.
네.
음.
이제 두 선수가 엘지 함께 했는데.
음, 맞아요. 또 공교롭게 엘지의 두 선수가 들어가서 요즘 <clears throat> 보니까 기량이 더 좋아졌더라고요.
음, 맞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이제 엘지의 우리 감독님이, <laughs> 조상현 감독님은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 저랑 깊은 인연이 있고 저랑 가장 가까운 제 후배예요. 정말로 제가 아주 좋아하는, 제가 뭐 좋아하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은 사람인데 <laughs> 조상현 감독은 참 제가 좋아하는 친구고 제가 늘 신뢰하고 믿는, 물론 저 때문에 고생도 많이 했지만 저랑 같이 대학 <laughs> 프로에서 본인도 훌륭한 선수였음에도 불구하고 네, 나 따라다니면서 참 고생 많이 했는데 어찌됐든 아직도 저는 조상현 감독은 제가 처음에 감독 됐다고 그랬을 때 잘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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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왜냐하면 정말 선한 사람이거든요.
음.
아, 맞아요.
선한 사람은 그 선함이 선수들한테도 보인다.
음,
음.
그럼 그 선함이 선수들한테 보였을 때 선수들이 감독에게 마음을 열 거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
그러니까 그 작전과 뭐 이런 거에 차이가 물론 있겠지만 그게 뭐 저는 그거보다도 더 먼저는 선수들의 마음을 잡아야 된다.
아,
우리 조상현 감독은 그 부분에서는 아주 틀림없이 선수들의 마음을 잘 잡을 거다라고 기대를 했는데 지금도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서 나중에 정말 시간이
음.
음,
맞고 기회가 되면 한번 우리 조상현 감독 응원하러 한번 보러 가고 싶은데 지금 제가 조금 요즘 특히 좀 바쁘고 그래서 하여튼 나중에 기회가 되면 우리 두 선수도 보고 우리 조상현 감독도 보러 한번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네, 그럼 이제 영상 보셨잖아요.
네.
또 마지막으로 이 오 년 전 고등학생 후배들이 또 이제 프로 후배가 된 건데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보게 되니까 또 기분도 색다르실 것 같아요.
음, 음.
좀 영상 보면서 어땠는지 마지막으로 좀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너무 뿌듯해요. 그때 고등학생이었던 친구들인데 그래도 한 명도 빠짐없이 지금 다 프로 선수가 됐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아주 참 대견하고, 그 다음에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 친구들 다 아주 높은 순위로 들어왔죠?
순위로, 맞아요. 음.
그것도 아주 대단하고. 그럼 왜냐하면 고등학교 때부터 대학교 때까지 계속 좋은 기량을 유지했다는
꾸준히.
음.
거니까 그 부분도 대단하고 보람이 있네요. 제가 또 거기서 그렇게 이 친구들한테 얘기해줬던 보람도 있고, 지금 물론 열심히 잘하고 있지만 본인들 지금 고민도 있고 한데 조금 더 노력하고 해서 지금보다 훨씬 훨씬 더 좋은 선수로 마무리했으면 하는 마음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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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네.
감사합니다.
음.